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사랑으로 자라가요. 나는야 주의 어린이, 주의 말씀 안에 자라가요.
안녕하세요. 새샘 영유아부 유치부 친구들. 오랜만에 영상 예배로 예배드려요. 혹시 이번 주 금요일이 무슨 날이었는지 아는 친구 있을까요? 아는 친구는 큰 목소리로 이야기해 봅시다. 맞아요. 바로 설날이었지요. 가족들과 재밌고 즐거운 시간 보냈나요? 오, 보냈다고요? 친구들 정말 잘했어요. 그러면 오늘은 무슨 날일까요? 오늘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리는 주일이에요. 두 귀는 쫑긋, 마음은 활짝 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예배를 드려봅시다. 그 전에 먼저 다 같이 일어나서 신나는 찬양 해볼까요? 신나는 찬양 속으로 하나, 둘, 셋, 출발!
냠냠 꿀꺽 말씀 먹으면 키가 쑥 마음이 튼튼 반짝반짝 축복 내리면 꿈이 쿵 사랑이 퐁퐁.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자꾸 자꾸 예수님 생각나 힘이 팍 지혜가 쏙쏙 총총총총 말씀만 따라요. 왼발 쿵 오른발 쾅쾅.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이랑 나랑. 예수님의 큰 사랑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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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달콤한 은혜 너와 나눌 거야, 나눌 거야. 달콤한 은혜. 톡톡톡 비벼 비벼 후후후 불어 불어 달콤한 사랑 향기 멀리 멀리 퍼뜨려요. 달콤하고 향긋한 포근하고 따뜻한 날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땅 끝까지 날아가요. 예수님의 큰 사랑 녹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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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달콤한 은혜 너와 나눌 거야, 나눌 거야. 달콤한 은혜. 톡톡톡 비벼 비벼 후후후 불어 불어 달콤한 사랑 향기 멀리 멀리 퍼뜨려요. 달콤하고 향긋한 포근하고 따뜻한 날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땅 끝까지 날아가요. 달콤하고 향긋한 포근하고 따뜻한 날 구원하신 예수님 사랑 땅 끝까지 날아가요.
밀가루를 부풀린 누룩처럼. 지금부터 전도사님이 새샘 친구들에게 말씀을 읽어줄 거예요. 말씀을 다 읽은 후에는 전도사님이 아멘 하고 외칠 건데 친구들은 두 귀를 쫑긋하고 말씀을 듣다가 전도사님이 마지막에 아멘 하고 외칠 때 함께 아멘 하고 대답해 주기예요. 할 수 있죠? 그럼 시작해 볼게요. 예수께서 또 다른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습니다. 하늘나라는 여인이 가져다가 밀가루 삼사톤에 섞어 온통 부풀게 하는 누룩과 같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 아멘.
새샘 친구들, 어디서 맛있는 냄새 나지 않나요? 솔솔 맛있는 냄새가 어디선가 나는 것 같아요. 짜잔! 바로바로 맛있는 빵이었어요. 새샘 친구들, 여기 있는 맛있는 빵은 어떻게 만들어질까요? 먼저 밀가루에 이스트, 소금, 설탕, 미지근한 물을 부어요. 여기서 잠깐, 이스트는 옛날 말로 누룩이라고 하는데 아주 작았던 빵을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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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만들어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는 친구예요. 이스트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어야 돼요. 밀가루에 이스트, 소금, 설탕, 미지근한 물을 넣어주었으면 살살 저어주어요. 그리고 조물조물조물 밀가루 반죽을 만들어 주어요. 그런 다음에 빵이 잘 부풀 수 있도록 기다려 주어요. 빵이 잘 부풀어 올랐다면 친구들이 먹고 싶은 맛있는 빵 모양으로 예쁘게 만들어 주어요. 그런 다음 만든 빵을 따끈따끈한 오븐에 넣고 구워주면은 짜잔! 친구들, 아주 맛있는 빵이 완성되었어요. 예수님께서는 하늘나라가 마치 빵을 부풀어 오르게 해주는 누룩과 같다고 하셨는데 왜 예수님께서는 그런 말씀을 하셨을까요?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출발해 보아요. 자네 그걸 들어보았나? 자네도 들어보았단 말이야? 수근수근 웅성웅성. 친구들, 무슨 일이 일어난 걸까요? 맞아요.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있어요. 예수님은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나라, 곧 하늘나라에 대해서 쉽고 재밌게 이야기해 주셨어요. 예수님은 이 당시 사람들이 가장 잘 알고 있는 익숙한 누룩을 가지고 하늘나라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어요. 사람들은 빵을 부풀리는 누룩을 아주 잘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이 가르쳐 주시는 하늘나라에 대해 귀를 쫑긋, 마음을 활짝 열고 예수님께서 하시는 말씀을 잘 들었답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하늘나라는 여인이 밀가루에 섞어 넣은 누룩과도 같단다. 누룩은 사람들 눈에 보이지 않을 만큼 작은 양이지만 밀가루를 아주 크게 부풀게 한단다. 누룩으로 부풀러진 밀가루는 아주 맛있는 빵이 되어 우리가 먹을 수 있게 되지. 예수님께서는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기쁨이 바로 이 누룩과 같다고 말씀하셨어요. 누룩은 아주 작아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친구들이 두 눈을 크게 뜨고 봐야지만 보인답니다. 하나님의 나라도 우리 눈에 보이지 않아요. 하지만 아주 작은 누룩이 빵을 크게 부풀린 것처럼 하나님의 나라가 주는 기쁨은 우리의 마음을 설레게 만들어요. 그리고 아주 행복하게 만든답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또한 우리를 향한 예수님의 사랑과도 같아요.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아주 많이 사랑하셔서 우리의 검은 마음, 죄를 용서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달리셨어요. 그리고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셨답니다. 친구들, 우리를 사랑하셔서 목숨까지 내어주신 예수님의 사랑을 믿나요? 예수님을 믿을 때 우리는 보이지 않지만 우리에게 아주 큰 기쁨을 주는 하나님의 나라를 누릴 수 있어요. 새샘 친구들 모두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 하기를 소망해요. 마지막으로 주기도문하고 예배 마칠게요. 반짝반짝 빛나는 두 손은 모아주시고 깜빡깜빡 빛나는 두 눈도 감아봅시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주기도문을 해보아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